안녕하세요, 이안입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이제 해외로 휴가를 떠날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 해외여행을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환전이죠. 저는 일본 갈 때마다 은행에서 환전하지 않고 일본 현지에서 트래블로그 체크카드로 출금을 하는데 정말 환전 잘하고 댕기거든요. 근데 이 트래블로그 체크카드 말고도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행 특화 카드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해외여행 카드, 어떤 카드가 좋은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부셔볼게요. 여러분, 제가 맨 처음 해외여행을 갔을 때는 환율 100% 적용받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100% 우대해주는 카드들이 정말 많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4가지 카드는 하나은행 계좌가 있어야 사용 가능한 트래블로그 체크카드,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계좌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트래블월렛, 신한은행 계좌가 있어야 사용 가능한 신한솔 트래블카드, 토스뱅크 외환 계좌가 있어야 사용 가능한 토스 체크카드 총 4가지입니다. 먼저 지원 통화와 환율 우대부터 알아볼게요. 4가지 카드 모두 환율 100%를 지원해주긴 하는데요. 트래블로그는 41종의 통화를 지원하고 12월 31일까지 모든 통화 100% 환율 우대가 가능합니다. 트래블월렛은 46종을 지원하는데 달러, 엔, 유로화 이 세 종의 통화에만 100% 환율 우대가 되고, 신한솔 트래블은 30종 모두 100% 환율 우대를 해주고, 토스는 17개국 모두 100% 환율을 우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행 갈 때 사용할 체크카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내가 갈 나라의 통화를 지원해주는 체크카드를 발급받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4개의 카드 모두 해외 결제 수수료와 ATM 출금 수수료가 무료인데요. 다만 현지 ATM 기기의 자체 수수료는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트래블로그, 신한솔, 토스뱅크는 마스터카드라서 일본 가시는 분들은 세븐뱅크 ATM기에서 출금하시면 되고, 트래블월렛은 비자카드라서 이온뱅크 ATM기기에서 출금하시면 됩니다. 혹시 일본 ATM기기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저는 트래블로그 카드, 즉 마스터카드여서 세븐일레븐에 있는 세븐뱅크 ATM 기기를 이용했고요. 우선 ATM 기기에 카드를 넣어주고 한국어를 선택해주세요. 잠시 기다리면 출금과 잔액조회가 나오는데 출금을 선택 후 확인, 그리고 이 화면에서는 건너뛰기를 눌러주시고 카드 비밀번호 4자리를 눌러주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원하는 출금 한도를 선택하거나 오른쪽 하단에 그 외의 금액을 눌러 원하는 출금 금액을 선택해주면 되는데, 저는 보통 1000엔짜리 10장을 출금합니다. 이 화면에서 왼쪽에 1만 JPY를 선택하고 카드와 명세표를 받으면 이렇게 엔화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우리 또 최대 결제 금액이랑 ATM기기 출금 한도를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최대 결제 금액과 인출 한도 둘 다 신한솔뱅크가 압도적으로 큽니다. 하지만 토스와 트래블로그도 최대 한도가 큰 편이기 때문에 트래블 월렛을 제외하고는 다 괜찮더라고요. 여러분 가끔 돈키호테나 편의점에서 1만 원이 나왔는데 체크카드에 9,000원밖에 없어서 결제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 우리는 부족한 금액을 연결된 원화 계좌에서 자동 환전 후 결제하는 부족한 돈 자동 환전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환율 우대 100%로 자동 환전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트래블로그, 신한솔트래블, 토스는 이 자동 환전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아쉽게도 트래블 월렛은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부족한 돈 자동 환전은 여러분이 직접 어플 들어가서 이 기능을 on 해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 우리 환율 우대 100% 받아서 해외에서 현금도 쓰고 카드도 쓰고 신나게 논 다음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남은 엔화가 있어서 이걸 다시 한국 돈으로 바꾸려고 하는데 이걸 재환전이라고 하고 이 재환전을 할 때 수수료가 붙는 곳이 있고 안 붙는 곳이 있거든요. 현재 재환전 수수료가 없다고 광고하는 곳은 토스와 트래블 월렛이에요. 토스는 환전 수수료가 쏙 빠진 매매 기준율로 재환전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맨 처음 환전할 때 수수료 하나도 안 내고 환율 100%로 환전한 것처럼 토스도 수수료 없이 재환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트래블 월렛은 재환전 수수료가 없다고는 하지만 토스 같은 매매 기준율이 아닌 이미 수수료가 적용된 8대 환율이 적용되고 여기에서 따로 가져가는 수수료가 없어서 정말 순수한 의미로 재환전 수수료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재환전 수수료 부분에서는 토스가 좋습니다. 우리 카드사별 혜택도 놓칠 수 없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 혜택은 나쁘지 않다라는 것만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트래블로그는 마티나 골드 라운지, 마티나 라운지, 스카이허브 라운지에서 본인 요금을 하나카드로 결제하면 동반인은 무료로 입장하게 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입장료는 각각 마티나 골드 $50, 마티나 라운지 $39, 스카이허브는 $39라서 내가 갈 공항에 이 라운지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트래블 월렛과 토스는 딱히 좋은 혜택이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신한솔 트래블도 혜택 좀 괜찮은 편인데요. 전세계 라운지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연 2회 제공하는데 상반기 1회, 하반기 1회 총 2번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전월 국내 이용 금액 30만 원 이상일 때 이용할 수 있어요. 신규 발급하는 회원은 카드 사용 등록일부터 다음 달 말일까지 국내 이용 누적 금액 30만 원 이상일 때 사용 가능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출국하기 전에 MTR 사이트 즉 마스터 트래블 리워드 사이트에서 캐시백 혜택을 신청하면 해외에서 결제했을 때 최대 10%를 캐시백 받을 수 있고요. 일본의 3대 편의점, 베트남의 롯데마트와 그랩, 미국의 스타벅스에서 결제 시 5% 할인을 해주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 마스터 트래블 리워드와 해외 가맹점 5% 할인 프로모션은 전월 이용 금액 관계없이 할인 서비스가 제공되고 2026년 12월 31일까지만 제공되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담으로 저는 일본에서 체크카드를 결제 용도로 사용해 본 적은 없고 항상 현금 혹은 카카오페이 QR코드로 결제를 했었는데요. 근데 카카오페이 QR코드 결제는 환전 수수료가 없는 대신 해외 결제 수수료가 있고, 네이버페이는 환전 수수료도 없고 해외 결제 수수료도 없어서 내가 깜빡하고 호텔에 현금과 카드를 두고 왔거나 카드를 분실했을 때 이런 간편 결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에게 맞는 체크카드는 트래블로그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떤 카드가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